우리 뒤에도 있는데?
일단 됐으면 충분합니다. 어, 나이스. 아니, 씨발.
아, 나이스.
살아야 돼.
야, 저기 있다. 핑, 여기 2번 핑.
멀리 말하는 거지. 아, 저 둘?
어.
쏠 거야 저거?
아니, 아니지. 한 명 kill. Wow, 463m. <laughs>
나 살벌하게 쏘.
일단 들어가자. 여기 능선까지 가도 될 것 같은데.
나가 왼쪽으로 빠지?
야, 뒤에 있다, 뒤에 있다! 여기, 여기, 여기. 2번 핑. 뒤에서 우리 쏜다. 여기 각 보여.
어. 우리 천천히 들어갈게. 천천히 들어갈게.
나 어차피 괜찮아. 지금 나 안에 들어왔어. 한 명 기절. 여기 건너편 기절이야. 팔각정 보이냐?
사람도 없어 보여. 아, 이렇게 날아가.
바로 앞에 있어. 킬! 오!
쉣.
나이스! 카우팔. 뭐야?
세웠다. 펑 넣었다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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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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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지 않았어?
내 폭이 죽었어, 내 폭이.
몰라. 난 남은 것 같긴 한데 아닌가? 그냥 가자, 가자.
아니야, 100%.
있다니까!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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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둘 다 왼각, 둘 다 왼각.
가는 중, 가는 중. 차 뒤에 딸피.
아, 확인. 아, 보이긴 해.
차 뒤, 차 뒤. 차 뒤, 차 뒤, 차 뒤.
아, 확인.
너한테 간다.
아.
우리한테 붙었다. 갈게, 갈게, 갈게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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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.
위에 기절. 요 앞에 집 먹죠? 여기 앞에 집만 먹어도 돼. 내가 하나 기절시켰거든요. 괜찮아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나이스.
내가 근데 오른쪽에 존나 쏘는데 날 안 쏘더라. 존나 쏘고, 어, 틀렸다.
우와!
와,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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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뭔데?
먹어, 먹어. 파밍 하러 왔다, 우리는.
어,
일로와, 일로와. 차 타고 일로 올 수 있냐?
정면에 있어, 정면에.
아, 일로와. 나인데까지 와봐. 차에, 차에, 차에 둘.
아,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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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여기까지 와, 여기까지 와야 돼, 이거.
존나 잘 쏘네. 존나 못 쏘더라.
가만있어.
보이는 거 한 명?
더 가볼게요, 더. 여기 능선까지.
예, 아예 뒷각 잡아줘도 될 것 같은데. 아유, 잘 쏜다. 오른쪽 능선으로 좀 내려왔고. 그리고 그 뒤쪽으로 오토바이 온다. 백업인가? 나이스.
잡았어.
나이스.
둘 다 잡음.
두 명인데?
나 2번에서 막고 있어요.
여기.
가는 중, 가는 중.
한 여기 위에, 이 돌 위에 하나랑,
이 위 하나 기절.
빨간 옷. 아, 저쪽에.
둘 다 죽였어, 둘 다 죽였어. 2번 쪽에서 나 쐈어.
저 집?
몰라, 뒤 같은데?
쓰레기 집인가?
뒤 같은데? 저 뒤쪽 능선 저기 있다.
아, 확인. 보인다. 아, 씨발.
돌 쪽에,
<laughs> 잠깐만.
와, 이거 좀 멀다.
두 명이야, 쟤네?
하나.
제가 친구인가?
여기 돌 쪽.
2번이라고요?
응, 킬.
보험 먹어도 될 것 같아. 보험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야, 네가 일로 내려오면 어떡해? 안 돼. 저기 있다.
돌 뒤.
음.
이거 일단 오는 거 죽이자. 그리고 여기 담벼락 먹자.
아, 존나 못 쓰네.
짝폭탄 있나? 아, 나이스 화염병. 맞아. 하나 기절?
불 붙었는데? 없네.
투척 뭐 있어요?
없어, 추척은.
<laughs>
나이스. <laughs>
개웃기네.